아니, 내가 일단 지금 당장, 내가 당장 지금 내일 엘에이로 떠나는데 갑자기 방금 전에 문자 메시지가 온 거야. 이거 봐봐. 내가 이십사 일부터 예약해놓은 에어비앤비가 갑자기 취소됐고 숙박 요금 전액이 환불되었대. 아니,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야. 어?
아,
어, 야, 이거 말이 되냐, 이거 정아? 안 되지. 응.
나는 나의 대가리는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이 마르코, 이 엘에이 다우니에 살고 있는 이 마르코한테 바로 메시지를 보냈어. Hi Marco, may I know the reason for the cancellation? 안녕 마르코. 이거 취소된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 그랬더니 마르코가 I don't have idea. 전혀 모르겠대. Oh my god. 근데 나는 분명 내가 취소 안 했거든. 내가 그래서 말을 하지. My reservation was cancelled, but I didn't cancel it. 내가 취소하지 않았다. 근데 갑자기 취소했다. 근데 이 새끼가 답장을 씹네? 근데 와, 진짜 여기 이제 사이트 들어갈라 해도 들어가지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내가 고객센터에 바로 전화를 했어. 바로 전화를 했더니 고객센터에서 뭐라고 하느냐. 응, 내가 전화를 했어. 그랬더니 어떤 나는 한국 번호길래 한국인이 들을 줄 알, 한국인이 받을 줄 알았는데 어, 외국인이 영어로 받더라고. 그래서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내가 또 유창한 영어 실력을 활용해서 어, 내가 이제 설명을 했지. 어, 내가 내일 다우니 엘에이의 마르코라는 호스트 집을 예약을 했는데 갑자기 취소가 됐다. 어? 그래서 왜 취소됐는지 알 수 있냐 했더니 호스트한테 뭔가 serious한 problem이 생겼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취소한 게 아니라 갑자기 호스트한테 문제가 생겨서 게스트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이제 취소가 됐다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나한테 어 무슨 자기네들이 미안하대. 이제 고객센터 측에서 너무 미안하대. 그래서 자기네들이 무슨 쿠폰을 보내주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듣기로는 내가 영어로 숫자를 빠르게 듣다 보니까 한 십사만 원 정도로 들어가지고 어, 이거 괜찮은데? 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거 받아보니까 사만 얼마야. 씨발. 어, 야, 아무튼, 야, 근데, 야, 야, 정아, 내일 출국인데, 어, 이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 어, 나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그치, 있잖아.
아,
나 이거 꿈인 줄 알았잖아.
나도 지금 굉장히 꿈 같아.
와, 진짜 이렇게 당황스러울 수가 없다. 이거 만약에 내가, 내, 어, 내일 여행 가니까 일찍 자야지 하고 일찍 잤으면은, 내일 아침 일어났을 때 취소됐다는 것만 연락받고, 어? 내일 또 존나 바쁠 뻔했어. 그지?
아,
이 마르코 호스트의 이, 게- 이 에어비앤비 숙소가 들어가지진 않는데, 여기 미리 보기 사진을 한번 볼게. 이렇게 수영장도 딸리고, 되게 좋아 보이는 집이라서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단 말이야. 그지?
어, 엄청 많이 했지. 진짜 놀리는 것도 아니고 그거 너무너무 기대된다, 기대된다 이러고.
어, 그리고 음, 여기는 집을 통째로 빌리는 거였기 때문에, 아, 여기 정말 기대하고 있었는데 여기가 갑자기 당장 내일 가는 데인데 취소돼 버리니까, 아, 너무 당황스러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무튼 그래서 이 오밤중에 또 새로운 숙소를 찾아가지고, 어? 여자친구랑 전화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이 새로운, 어? 스티븐이라는 호스트한테 메시지 보내놨어. 내가 다른 reservation이 갑자기 취소돼가지고 급하게, 어? 이 reservation 요청을 한다. 메시지 좀 빨리 보내달라 하고 메시지 보내놓고 예약 요청해놨는데 이 새끼도 아직 답장이 없네. 아, 나.
아, 그 평균 답변 시간 이런 거 안 나와 있어 혹시?
평, 평균 답변 시간은 한 시간이래. 어, 근데 지금 여기 현지 시간이 오전 아홉 시이기 때문에, 어, 금방 뭔가 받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안, 어.
그래. 그러니까 뭔가 희망이 없진 않아.
근데 우리가 당장 내일 떠나는 거라 가지고, 이거 예약 요청 확인을 안 하면은 약간 불안하거든.
당연히 불안하지.
하, 나 그래가지고, 씨.
우리가 거절당한 것도 예약할 당시에 거절당한 것도 한 두세 번 있었지 않았어?
응, 그래. 우리 거절당한 적도 있어가지고.
음,
아니, 근데, 아, 우리가 아까 그 취소됐던 그 마르코라는, 어? 그 씨발 씹어먹을 새끼. 어? 그 새끼 숙소는, 어, 굉장히 일찍 한 거라서 되게 좋은 집을 통째로 빌리는데도 엄청 싸게 했어.
퍼킹 마르코, 퍼킹 마르코.
사 박에 사십사만 원인가 주고 했는데, 지금 당장 내일 거를 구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좋은 숙소는 남아있지도 않을 뿐더러 가격이 너무 비싼 거야. 어, 아, 이게 갑자기, 어, 여행 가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무튼 정아, 이거 거의 미국인한테 사기 당했다고 봐야지, 그지?
응, 그렇지.
음, 우리가 한국에서도 안 당한 사기를 미국인한테 처음 당했어. 어떻게 생각해, 이거?
정말 처참한 기분이.
하, 지금 갑자기 그래서 내일 여행 가가지고, 어? 빨리 짐 싸갖고 푹 잘라고 했더니만, 어, 지금 여자친구랑 지금, 어, 한 시간, 한 시간 통화하면서 지금 이 상황을 해결했다. 야, 정말 대단하다, 우리, 그지?
어, 그러게 지금 한 시간 지났네.
음.
와,
야, 그래도 우리가 영어가 좀 되니까 다행이지. 이거 영어 안 되는 사람이었어, 봐. 제발 앞으로 다른 숙소는 이런 일이 벌어나지 않기를 진짜 바라면서.
진짜 간절히 바란다.
어.
아니, 애초에 바랄 수가 없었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조차 못했어.
그래, 이걸 과연 상상이나 했겠냐고. 그나저나 우리 스티븐, 우리 스티븐이는 언제 메시지 주는 거니? 저 괜찮아. 뭔가 더 행복한 여행이 되기 위해, 알지? 행복 총량의 법칙.
음,
음, 뭔가 불행이 찾아오면 그 다음엔 다시 행복이 찾아오게 돼 있어. 아, 아무튼, 아, 이게 밤에 뭔 날벼락이야. 지금, 어? 내일 비행기 타야 되는데 지금 새벽 두 시야, 새벽 두 시.
아, 내일 또, 어? 비행기 타기 전에, 공항 가기 전에 구청 가가지고 우리 피씨알 검사 그것도 받아야 되는데. 야, 일단 우리 내일 비행기 타기 전까지는 무조건 예약 완료해야 돼. 그치?
어, 근데 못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도대체?
못 가면 미국 가서 미아 되는 거지 뭐.
미아된다고.
응.
와,
아니, 안, 안 되면은 급한, 급한 대로 호텔이라도 구해야지 뭐.
그렇지 뭐.
어, 설마 우리가 이렇게 사 일이나 이 크리스마스에 예약해준다는데 이 돈이 얼마야. 우리 티분이 돈 벌어야지. 어, 우리 티분이가 설마 이 메시지 답을 안 주겠어? 그지?
음.
응, 돈 벌어야지. 얘 입장에선 어이, 옳다구나. 크리스마스 때 갑자기 오십만 원 굴러 들어온 거 아니야, 우리. 그지? 알지? 너, 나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긍정의 힘이 발휘되는 거.
나는 그래서, 그래서 너무 안심이 돼.
응.
그래, 그 오빠가 긍정적인 사람이니까 내가 그나마 이 정도 텐션이라도 유지하는 거지, 나. 진짜, 참,
봐봐, 봐봐. 이게 만약에 우리가 비행기 타고 열다섯 시간 날아가는 도중에 취소가 돼서 미국 현지에 도착해서 취소가 된 걸 알았어 봐. 그럼 진짜 답도 없는 거거든. 그지?
그니까.
어. 그리고 만약에 오늘 우리가 일찍 자서 이 상황을 몰랐어 봐. 그럼 내일 아침에 얼마나 당황스러워. 근데 우리 어떻게 이 취소되자마자 바로 알았잖아. 그지?
그래, 그것도, 그것도 운이 있다면 운이 있는 거니.
응. 응, 그래. 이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운이 있었던 편인 거야. 아무튼 어떻게 이렇게 또 정아 유튜브 각도 나왔잖아. 그지?
처음으로 같이 맞는 크리스마스잖아.
아, 그지. 아, 우리가 또 그런 게 있어. 우리가 지금 햇수로 사 년, 삼 년, 사 년 사귀고 있는데 크리스마스를 같이 처음 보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수영장도 딸린 집 전체를 통째로 빌려가지고 이제 크리스마스 때 같이 보내려고 한 건데 이게 취소가 돼버리네. 아, 씨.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음,
어, 이렇게 잘 해결된 게 어디야. 아, 잘, 아직 해결된 거 아니지. 우리 스티븐이 예약 확정을 해줘야지, 그치?
응.
아, 근데 어차피, 어? 우리 첫 번째 엘에이 숙소 그거 딱히 중요하지도 않았어. 우리 어차피 계속 디즈니랜드가 있을 건데 뭐, 그지?
맞아. 디즈니랜드 가갖고 밖에서 놀아야지.
아, 근데 이 마르코 이 씨, <laughs> 마르코 이 개새끼 <laughs> 배신감 오지네. 아, 씨.